부자라고 자랑하고 다녔지만 알고 보니 사기꾼 집안이었던 연예인 네 명. 마이크로닷 랩 가사에서 부모의 부유한 집안을 자랑하며 부자 이미지를 쌓았지만 모든 건 거짓이었다. 그의 부모는 충북 제천에서 젖소 농장을 운영하던 중 지인들에게 약 사억 원을 빌리고 천구백구십팔 년 뉴질랜드로 야반도주했다. 이후 이천십구 년 귀국해 경찰에 체포됐고 아버지는 징역 삼 년, 어머니는 징역 일 년을 선고받은 뒤 뉴질랜드로 강제 추방됐다. 비아이 연습생 시절 호화로운 생활로 금수저 이미지를 쌓았지만 그의 아버지는 이천십사 년 이십사억 원 횡령과 허위 공시로 백팔십일억 원을 끌어모은 혐의로 구속된다. 이후 이천십구 년 마약 논란까지 터지며 결국 팀을 탈퇴하고 활동을 중단하게 된다. 이유비 이다인, 데뷔 초부터 견미리의 딸로 알려지며 금수저의 대명사로 불렸지만 양부 이홍원이 주가 조작 혐의로 두 차례 구속된 사실이 알려지며 충격을 준다. 네티즌들은 개미투자자들의 피를 빨아먹은 집안이라며 이 가족을 맹비난했고 이후 이다인이 이승기와 결혼을 발표하자 팬들은 집 앞 시위까지 벌이며 반대한다. 결국 이미지에 큰 타격을 입은 이승기는 처가와의 관계를 끊겠다고 공개 선언한다.